허리 통증과 면역은 큰 연관이 없다고 얘기하면 죄송한데 조금 무식한 겁니다. 요즘에는 척추 질환과 면역이 직접적인 연관이 돼 있다고 발표되는 논문이 정말 많아요. 특히 우리 몸의 척추는 기둥 역할을 하는데 그 척추 옆에는 자율신경절이 있어요. 그래서 자율신경 기능의 신경의 어떤 네트워크를 관장하는 고속도로망이에요, 척추는. 따라서 척추 질환이 생기고 허리에 통증이 생기면 자율신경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면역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고 설명해요. 특히 이 통증이 만성화돼 있으면 스트레스 받고 당연히 자율신경 기능이 떨어지고 면역이 떨어져요. 그래서 허리 통증이 지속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가 되고 면역이 떨어지는 것은 당연한 거다. 그러면 허리 통증과 면역력의 관계가 어떻게 돼 있을까? 만성 통증이 면역 기능을 저하한다는 말이 정설처럼 논문이 발표가 되고 있어요. 왜 그러냐? 지속적인 염증 반응이 이 면역계를 악화시킨다는 거예요. 따라서 스트레스가 증가되게 되면 통증이 지속되는 것도 있지만 우리 몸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콜티졸이 증가하게 되고 면역이 감소하게 돼요. 그러면 수면이 망가지게 되고 허리 통증이 수면을 방해하게 되면 더욱더 면역력이 저하가 되게 되죠. 따라서 허리 통증, 즉 만성화된 허리 통증과 면역력은 직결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면역력 유지를 위한 방법으로서 척추 건강 관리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 반드시 운동하셔야 됩니다. 제 의대 동기라든지 학교 동기들 보면 운동하는 친구들이 절반이 안 돼요. 저 깜짝 놀랐어요. 저도 일주일에 한 4번, 5번 운동하거든요. 거의 매일. 반드시 운동하는데 4가지 하셔야 돼요. 그냥 걷기만 하면 안 돼요. 그냥 무조건 걷는 걸로 끝, 걷는 것만 하면 다 나? 이거는 저는 동의할 수가 없어요. 4가지를 하셔야 되는데 1번 유산소, 2번 근력, 3번 밸런스, 4번 지구력. 이 4가지를 다 골고루, 즉 여러 가지 운동을 하셔야 돼요. 예, 여러 가지 운동을 하셔야 돼요. 걷기만 하면 안 돼요. 따라서 골고루 하는 운동이 여러분들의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에 포함시키면서 여러분의 면역력 자체를 유지시킬 수 있다는 거고요. 그러면서 잘 쉬어야 되고 잘 드셔야 돼요. 그래서 잘 드셔야 된다는 거는 항염식품과 단백질을 반드시 보충하셔야 되고요. 잘 쉬시라는 것 중에 하나는 반드시 잘 주무셔야 돼요. 그래야지 면역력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잘 주무셔야지 또 허리 부담도 줄이고 또 수면 자세도 유지가 되면서 수면 자체를 개선시키는 것이 척추 건강과 면역력을 유지하는 것에 굉장히 중요한 연결고리 선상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